안녕하세요. 중위권 전문 입시연구소 입시부장관입니다. 요즘 수시 기간이 점점 다가오면서 많은 분들께서 내 성적이면 어디를 갈 수 있을지 혹은 내 성적이면 어딜 지원해야 할까 궁금해하고 계시는데요. 오늘은 저희 입시부 장관 채널에 가장 많은 문의를 주시는 내신 성적대인 4등급대의 학생분들께서 많이 작성하시는 수도권 총 3개 학교 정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면서 해당 대학들의 전형 진행 방식에 대해서도 간단하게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4등급 학생분들께서 가장 많이 작성하시는 학교 중 한 곳은 바로 가천대학교입니다. 가천대학교는 저희 입시부 장관 채널에서도 얼마 전에 수시 모집 요강 분석 영상을 통해 언급한 대학교 중 하나인데요. 가천대학교 입시의 가장 큰 특징은 교과 전형에서 주요 대상이 확연하게 차이가 난다는 점이었습니다. 가천대학교 교과 전형은 학생부 우수자 전형과 지역균형 전형으로 나뉘어지는데요. 학생부 우수자 전형은 흔히 생각하는 교과 전형에 가까운 모습이었습니다. 즉, 우리가 1에서 9등급까지 내신 성적 산출을 할 때 활용하는 성적을 통해 산출을 하면 해당 점수에 따라서 학부이 나뉘어지는 전형이었습니다. 이 전형을 지원하면서 주의해야 하는 점은 최저학력 기준이 있다는 점이었고요. 그리고 그 기준은 국수, 영탐 한 과목 중 2개 영역에서 등급합이 6등급 이내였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달라진 점은 작년까지만 해도 우수한 4개 학기 순으로 성적 반영 비율을 했다면 올해부터는 우수한 교과 순으로 반영 비율에 가중을 두고 산출했다는 것입니다. 지역균형 전형이 올해 정말 큰 변화가 있다고 했었죠. 지역균형 전형은 성적의 면접을 통해 최종 합격자를 선발하는 전형인데요. 1단계 평가에 포함되는 산출 방식이 작년까지는 일반 선택과 진로 선택 과목이 들어갔지만 올해부터는 진로 선택 과목만 반영되면서 흔히 이야기하는 ABC 등급제에 의해 결정되는 과목만 적용이 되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동점자가 발생할 가능성이 있다고 했죠. 단위수가 매우 중요할 것으로 예상된다고 했습니다. 사실 이렇게 교과 전형에 대해 설명을 했지만 사실 가천대학교는 4등급대 학생분들은 대체로 교과 전형보다는 종합 전형에 많이 지원을 하고 합격하시는데요. 가장 큰 변화 중 하나는 작년까지 1단계에서 4배수로 선발하던 게 5배수로 선발로 바뀌면서 면접의 난이도는 높아질 것으로 예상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 작년 입시 결과 확인해 보면서 4등급 학생들이 실제로 많이 합격을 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몇 개 학과만 추려왔습니다. 2024학년도 수시 전형별 입시 결과에서 가천 바람개비 전형을 보시면 빅데이터 경영 전공, 관광경영학과, 그리고 경제학과나 사회복지학과 등에서 학생부 등급 70%가 4등급대에서 합격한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자연계열 학과에서도 물리학과나 전기공학과, 그리고 설비소방학과 등 여러 학과에서 합격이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물론 경쟁률이 너무 높기 때문에 해당 성적대라고 해서 합격을 확정짓고 쓰는 느낌은 좀 어려울 수 있지만 종합전형인 만큼 전반적인 내신 성적대를 알고 해당 성적에 포함이 된다면 한 번쯤은 도전적으로 작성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학교는 을지대학교입니다. 을지대학교는 의료 관련 학과들이 많은 학교 중 하나인데요. 작년까진 교과 전형을 지역균형과 교과 면접 우수자 전형 두 가지 방법으로 운영을 하다가 올해부터는 지역균형 전형만 진행합니다. 이 부분은 아쉬운 점 중 하나인데요. 그래도 내신 성적이 좀 안정적으로 나온 학생분들에게는 작년 내신 성적에 맞춰서 작성해보면 큰 문제는 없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교과 면접 우수자 전형이 없어지면서 올해 논술 우수자 전형이 생겼습니다. 모집 요강을 보시면 논술고사 문제지가 있습니다. 해당 문제지를 보면서 본인에게 논술이 적합한지 객관적으로 판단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종합전형에서는 진행 방식의 변화는 없었습니다. 그러나 작년과 세부 전공을 학부로 묶는 과정에서 차이가 있었는데요. 작년까지는 학과에서 배우는 내용이나 테마에 따라서 묶여 있었다면 올해부터는 자연계열과 인문계열의 차이가 가장 큰 기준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성적대를 확인하면서 4등급 학생들이 실제로 합격하는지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작년 EU 미래 인재 전형을 확인하시면 실제로 지원자 전체의 평균 등급 자체가 바이오공학 4.58, 스마트 의료정보학 4.59, 그리고 휴먼서비스학 4.77 등급으로 4점대 학생분들이 많이 지원하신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최종 등급자의 합격자 평균 등급은 그보다 대략 0.5등급씩 높은 4등급 초반 정도에서 평균 등급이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면접을 진행하는 EU 자기추천 전형 같은 경우에는 미래인재에 비해 등급대가 조금 더 낮게 형성이 되었습니다. 바이오공학부와 스마트 의료정보학부 그리고 휴먼서비스학부에서 최종 등급 평균 등급을 기준으로 0.1에서 0.2등급 정도가 낮게 형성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세 번째 대학은 수원대학교입니다. 수원대학교는 종합전형은 없고 교과전형이 세 가지로 나뉘어진다는 중요한 특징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교과 등급에 의해 합격자가 나뉘어지는 교과 우수전형, 그리고 학교장의 추천을 받은 후 전원이 면접에 참여해 받은 성적을 산출해 합격자가 나오는 고교 추천 전형과 그리고 면접 위주 교과 전형이 있습니다. 면접 위주 교과 전형은 고교 추천 전형과 달리 1단계를 거쳐서 면접 참여자가 5배수에 의해 추려진다는 점인데요. 전형이 두 개 다 면접을 보다 보니 많은 학생분들이 어떤 전형을 고를지 매우 고민이 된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입시부 장관에서 두 가지 정도의 기준으로 고민을 단순화해드리려 합니다. 첫 번째, 본인의 상태를 확인하는 것입니다. 만약에 본인이 면접에는 자신이 있는데 내신 성적이 조금 부족한 것 같으면 고교 추천 전형을 선택하시면 되고, 면접이 조금 약하지만 내신 성적이 충분하시다면 면접 위주 교과 전형 선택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수능 성적에 의한 결정입니다. 정확히 이야기하면 예상 수능 성적이 맞겠습니다. 만약 본인이 수시 납치를 걱정해야 할 정도로 수능 성적이 비슷하거나 약간 높은 정도라면 저 같으면 면접이 수능 이후에 진행되는 고교 추천 전형을 통해 수시 납치를 방지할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고민이 될 때는 성적도 좋지만 명확한 차이에 집중해서 결정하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수원대학교 입시 결과를 함께 확인해 보겠습니다. 수원대학교는 내신 성적 반영 방법에 의해 그냥 평균 성적과는 차이가 많이 나는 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확인을 해보셔야 하는데요. 교과 우수자 전형은 학과에 따라서 3초반에서 4초반으로 다양하게 분포가 되어 있었습니다. 대략적으로 이 정도 내신 때면 단순 평균 등급으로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확인하는 그 등급이요, 4점대 초반 정도의 학생분들이 내신 산출을 하시면 성적이 비슷하게 많이 나오는 편입니다. 꼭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면접 위주 교과 전형을 보면 확실히 교과 우수자 전형보다는 내신 합격 라인이 느슨한 편입니다. 4점대 중반 정도의 학생분들이 내신 산출을 해보시면 비슷한 성적대가 나옵니다. 이것도 대략적인 내용이니까 꼭 본인의 성적을 수원대학교 방식으로 돌려봐야 됩니다. 네, 제가 여기서 이야기하는 성적대는 대략적인 성적대이니 수원대학교를 작성하실 분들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꼭 다시 한번 산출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4등급대에서 많이 작성하는 수도권 4년제 대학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원래 기획을 할 땐 4등급 대학을 주제로 하려다가 작성하다 보니 영상이 길어져서 4등급 수도권 대학으로 주제를 변경해 봤습니다. 이 이야기는 다음번에는 수도권 외의 대학에 대해서도 함께 알아보겠다는 거겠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통해 영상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중위권 전문 입시연구소 입시부장관이었습니다.